황무지였던 이곳을 반평생에 걸쳐 일구어낸 노부부. 그런 두 사람의 노력에 보답이라도 하듯 갖가지 꽃들이 사시사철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고 정성스레 일군 밭은 먹거리를 풍족하게 내어줍니다.
예, 이건 들깨.
예.
이건 참깨.
이건 참깨.
예. 조요 노란 거 서가 있는 이건 아이리스고.
오늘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저한테 밭을 많이 보여주는 이유가 좀 무서운데, 예.
예.
<laughs>
천하 장사님이 오셨는데 좀 이런 식이야지.
이게 다 일거리잖아.
이게 일거리.
이 돼지가 보세요, 파갖고.
아, 이 멧돼지 맞네. 멧돼지 판 거 맞네. 예.
예, 예. 멧돼지가 파서 그래.
요즘 노부부의 가장 큰 골칫거리는 멧돼지랍니다. 힘들게 키운 농작물을 다 망쳐놓는다고 하니 보는 저도 참 속이 상하네요.
어디로 갑니까?
바로 여기.
여기 다 그럼 수선화 다 이게 심네, 여기다가.
예.
여기도 저쪽에도 있고.
이런 또 내년 그냥 봄 되면 다시 올라옵니까, 지가?
그렇지.
예, 올라옵니다.
여기다 뭐 심습니까?
깨 심으려고.
풀을 뽑아야.
풀 메고 나서 수선화 사이에 놀꼬리 저기 골로 치고 제가 이거 호미가 해놨네요.
예.
그걸 깨시를 하나 서쳐 놔두면은 그게 이제 커서 우거지면 풀은 안 나거든.
아, 가을에는 그냥 깨가 나오고, 봄에는 수선화가 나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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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이모작이네.
풀만 뽑아야 되지.
예.
잘못하면 이게 뿌리가 파진단 말이야.
예.
이거 말라 있는 요는 하면은 뿌리가 다 있거든요.
뿌리가.
아, 이거, 예.
예, 예.
이 담아내기 아닙니까?
아닙니다. 거기 수선화 뿌리입니다.
예. 이거 양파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양파 같은데, 이거.
아니, 아니. 수선화요. 이거 수선화거든요.
풀만 캐야지.
아, 예.
수선화 캐면 안 되거든.
아, 아유, 미안합니다.
이게 이제 내년에 날 거예요. 이거 여기 있었죠.
예. 이거 또 있습니다.
이거 심어놔야 내년에 또 나지. 밤에도 이게 조심스럽습니다. 풀로 이렇게.
이제 만기아우가 힘쓸 때가 왔습니다.
와, 또 뿌리겠다, 이거.
깨시 가져와요, 깨시.
그게 깨십니까?
예.
그럼 어머니 제가 요렇게 해서 골로.
예. 교수님은 뭐 힘이 세서 잘하실 거다. <laughs> 천하장사인데 뭐.
아, 가만히 본 게, 어머니가 대장이네, 였어. 어머니가 대장. 아버지하고 내하고는 머섬.
<laughs>
<laughs> 어디까지 해야 됩니까, 이거?
고맙지 마이소.
예? 와예. 더 안 하고, 예?
예, 이거 하면 뭐, 우리 영감 할맛이 깨소금하고 참기름 짜고 막 먹어도 됩니다.
뭐 욕심을 안 냅니까? 내가 왔을 때 좀 많이 시키는 거 안 하고요.
옛날부터 욕심이 많으면 실물을 거둔다는데 그러다가 병이 나와 죽어봐요.
아, 그래, 맞습니다. 어머 지론이 맞습니다.
예.
실물을 거둔다.
예.
욕심 내지 마라.
예, 예.
반백년의 세월 동안 꿋꿋이 밭을 가꾸고 일구어온 노부부. 공곶이와 함께한 긴 세월 동안 배운 교훈이 하나 있습니다. 땅은 일한 만큼 내어준다. 이것이 노부부가 얻은 인생의 진리입니다. 상악 어머님이 일하다 말고 슬쩍 빠집니다. 뭐 하십니까?
만병통치라고 줘야지. 그거 하신다고 수고하셨는데요.
예.
아주 멋진 만병통치약을 드릴게. 힘이 솟는 약초입니다.
밥맛 돌아오는 거.
이게 예.
예.
몸에 좋다고 하니 일단 입에 넣어봅니다. 아버님 어때요?
맛있죠?
어?
<laughs> 네.
어?
속아 좋다.
이 뭡니까, 어머니?
써모 솔태다 하잖아요.
그 소태나무.
예.
이걸 나한테 왜 줍니까?
교수님 모처럼 오셨는데 그런 게라도 한번 해야 그 여기를 안 있지.
예. 오, 진짜, 오, 가면 갈수록 더 쉽네.
아, 그거
앞에서 웃거나 말거나 묵묵히 밭만 매는 경상도 사나이. 명식 아버님은 무뚝뚝하게 일만 하네요.
교수님 집에 가시든지 뭘 드시면 쓴맛이 가고 시장기도 없어지고 있잖아.
와, 예. 아, 예. 언제 밥 줄랍니까?
예.
그럼 아버지, 식사하러 가시죠. 오, 진짜 쉽다, 이. 아버지 심심하진 않았겠네. 어머, 점심을 뭐, 집에 안 가고, 예?
집에 가시도 이거 해갖고 싸가가서로 쪄갖고 쌈도 싸고.
뭐예? 아, 호박잎을, 예?
예.
이거는 뭐 깻잎 아닙니까?
맞아요. 들깨니.
저 들깨 닦기.
요런 거요.
요거.
예. 여기 끝이 가까운 데를 따면 부드럽거든요.
예.
먼데 거는 세고. 이거 뽑아보세요. 이거 좋은 거 있네.
어떤 거면.
이것도 비리가 있다. 요거 뽑으면 돼.
아, 근데 어머니 너무 이게 벌레가 많이 먹었는데요.
달팽이도 먹고 그 농약 안 치니까 그래.
예.
그냥 쌈 싸 드시면 됩니다.